오뚜기 이천이십일 년도 경영실적을 스루풋 회계로 분석한 내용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점 오 보기 배속은 국룰이라고 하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요 밑에도 좀 봐주시면 감사하겠네요. 먼저 주가를 보면은, 어, 시가가 사십칠만 원으로서 이천이십 년도 말보다는 십만 칠천 원이 하락했습니다. 그래도 장부가격 대비로는 백십육 퍼센트, 어, 대우를 받고 있습니다. 어, 이천이십 년도 말보다는 삼십오 퍼센트가 하락한 실적입니다. 왜 이렇게 급하게 그 하락을 했는지 경영성과로도 한번 확인해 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오 퍼센트 이상 주주명을 보면은요, 함영준 씨가 이십오 점 칠삼 퍼센트, 오뚜기 함태호 재단이 칠 점 팔삼 퍼센트, 특수관계자 포함, 예, 그 함 씨가 그 패밀리들의 모든 합이 오십 점 공일 퍼센트로, 어, 경영권을 방어할 수 있는 선으로, 어, 충분히 가지고 있습니다. 어, 피델리티 노스스타 펀드라는 데가 육 점 이육 퍼센트 가지고 있고, 외국인 전체 그 지분율은 십이 점 공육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에, 오뚜기를 분석한 이유는 농심하고 비교를 하기 위해서였는데요. 어, 오뚜기 라면 자체는 물론 농심이 농심 라면 하나만 있는 게 아닙니다만은, 에, 오뚜기 라면은, 음, 별도로 그 자회사로 독립이 돼 가지고, 어, 운영이 되어 있고 비상장 기업입니다. 또한 그 오뚜기 라면을 지배하는 기업이 오뚜기가 아니고 오뚜기 라면 지주라는 데로 또 쪼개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예, 오뚜기 종속기업에 또 오뚜기 라면 지주라는 데가 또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오뚜기 그 밑으로 지주회사, 중간 지주회사 성격들을 또 많이 만들어져 있는 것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많이 쪼개는지, 에, 이해하기가 좀 어렵습니다만은, 어, 제 생각에는 그, 이, 그 가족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향후 이 세 경영, 삼 세 경영 이런 걸 봐서는 아마 그, 그 상속 문제라든지 재산 분할 문제를 미리미리부터 이렇게 손 쓰는 거 아닌가 하는 개인적인 추측을 해봅니다. 그 오뚜기 라면이 이천이십일 년도 팔월 이일자에 그 분할이 됐는데 오 개월 동안의 그 매출액이 이천억 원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도에 한 오천억 정도 매출이 예상이 선형 예측이 되는데, 어, 제 생각에는 그 라면 시장은 그 농심 라면이 시장의 그 어떤 그 지배율이 한 오십 퍼센트 이상 그 지배하고 있지 않느냐, 이렇게 그 판단이 됩니다. 손익 내용에 와서요. 그 매출이 이조 사천억 원으로서 전년보다 사 점 칠 퍼센트가 증가했고 매출 재료비는 오 점 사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그러니까 에, 매출 증가율보다 더 높게 증가를 했죠. 그래서 스루풋은 삼 점 이 퍼센트가 어, 증가를 해서 스루풋율은 영 점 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예, 이것은 결국은 마진율이 그만큼 줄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어, 운영비용은 팔 점 구 퍼센트로 크게 증가를 해서 이 매출이나 그 어, 매출 재료비의 그 증가율 폭보다도 더 크게 증가를 해서 어, 티오이 생산성은 일 점 이사로서 전년보다 영 점 영칠 포인트가 하락을 했습니다. 영업이익은 천삼백억 원으로서 어, 십오 점 삼 퍼센트가 하-, 감소를 했습니다. 그리고 원가회계 영업이익보다는 이십팔억 원이 예, 감소, 어, 작은 금액 숫자입니다. 이것은 예, 재고자산이 예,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특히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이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재고자산 내역에 와서 보면은 더블유씨에이아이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이 이백칠십억 원이 예, 증가했습니다. 아, 그리고 전체 재고는 육백구십팔억 원이 증가했는데 예, 특히 원재료의 증가액이 눈에 띄게 많습니다. 아, 육백오십억 원이 증가를 했습니다. 이렇게 원재료가 크게 증가할 때를 보면은 원재료 가격이 하락할 때보다는 원재료 가격이 폭등할 때, 에, 원재료 확보 차원에서, 어, 많이 사쟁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더 오를 것 같으니까. 내려갈 때는 조금 부담, 심리적인 부담이 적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농심도 그렇습니다만은 원재료가 이 오뚜기도 크게, 에, 에, 증가를 했다는 게, 에, 주요 이슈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기 그 이 제약이론, 어, 스루풋 회계 쪽에서는 예, 그 평가를 더블유씨에이아이만 가지고 합니다. 아, 그래서 왜 그러냐, 이 회전물만 가지고 경영성과를 하지 원재료는 가공비가 배부되는 재고자산이 아니기 때문에, 음, 이것은 그, 그 경영성과에 피-, 이, 넣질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원가 회계를 하는 쪽에서는 에, 전체 재고자산을 그 매출원가의 기준을 가지고 그 증감액을 반영해서, 어, 매출원가를 계산하게 되면은 이 원재료가 이렇게 크게 올랐을 때는 매출원가가 크게 내려가는, 에, 그런 효과를 가져오게 돼요. 그래서 성과가 왜곡될 수 있다. 농심 쪽에서 이미 그것을 우리는 확인을 했다고 봅니다. 비용의 성격적 분류는, 예, 매출원가의 판매관리비의 합인데요. 이것을 스루풋 회계 쪽에서는 엠씨와 오이로 크게 두 가지로 decoupling해서 표, 어, 표기하고 또 그것을 이용해서 분석하고 있습니다. 아, 매출원가 재료비는 삼 점 오 퍼센트가 증가했고요. 운영비용은 팔 점 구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운영비용 중 주요 비용을 보면은 인건비가 천육백삼십사억 원으로서 전년보다 삼 점 삼 퍼센트 증가했고 직원 수는 칠십삼 명이 증가했습니다. 어, 그리고 평균임금도 오천삼백팔십만 원으로서, 어, 전년보다 영 점 팔 퍼센트 인상됐습니다. <clears throat> 오천만 원이면 전형적인 중소기업 규모의, 어, 기업이 되겠죠. 어, <clears throat> 어, 그런데 이제 많은 경제학자들이 얘기하기로는, 에, 임금 인상은 노동 생산성, 어, 범위 내에서, 어, 결정되어야 된다 하는 이론들을 예, 많이 얘기합니다. 어, 저는 그 티오이 생산성 범위 내에서, 어, 이루어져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고자 합니다. 어, 생산성이 영 점 영칠 포인트 떨어졌으면은 그러면은 월급은 깎을 수 있는 거냐? 현실은 전혀 그러질 못하다는 거죠. 생산성이 떨어져도 임금을 올려줘야 되는 게 우리나라 현실인 거고, 어, 물론 그 총액이 내려간 경우도 있습니다만은 총액이 내려가는 경우는 아마도 그 잔업 시간을 줄였다든지 그래가지고 내려갔을 거고요. 어, 어쨌든 그 이, 저기 이천이십 년도는 크게 생산성이 일 거꾸로 이때도 떨어졌는데 삼 점 이 퍼센트를 인상을 해줬었거든요. 그럼에도 직원들은 조금씩 그 연봉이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불만이 많을 겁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오뚜기가 아, 중소기업의 티를 벗고, 어, 많은 사람들 입에 회자되는 그런 기업들이 됐거든요. 뭘로 회자가 됐느냐 그러면은 에, 문재인 정권 덕에 착한 기업의 이미지로, 어, 됐는데, 최근 뉴스에서는, 에, 문재인 정권과 거리두기 뭐 이런 뉴스도 하나 그 발표된 게 있습니다. 아, 가급적 정치하고는 연결 안 시키고자 합니다만은, 에, 특별히 그 청와대까지 초청받아서 간 중소기업이기 때문에, 음, 기억이 나서 말씀을, 어, 드려보게 됐습니다.
가공 비율은 십 퍼센트뿐이 안 되네요. 이것은 많은 그 제품들이 거의 자동 생산, 에, 공정 설비에 의해서 생산이 된다. 아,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 재료 비율이 한 구십 퍼센트로 계속 유지가 이렇게 유-, 되고 있네요. 어, 그 다음에 피큐 총 제조 비용에 그 큰 차이가 있네요. 어, 칠백삼십칠억 원이나 됩니다. 이것이 이제 재고자산의 변동범위 기준 차이가 아니겠느냐, 아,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이 단계를 보면은 그 결국은 재고자산의 변동범위 차이가 있는 건데, 에, 이 번 비성분 재고자산의 변동범위 기준은, 어, 전체 재고자산입니다. 그리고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의 증가액하고 차이가 이제 그 사백이십팔억이 나는데, 요게 바로 그 원재료 등 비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의 증가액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삼 단계 현금 흐름표 기준 전체 재고자산의 증가액은, 에, 일치를 합니다. 다만 이천이십 년도에 백사십이억 원의 그 차이가 있는데, 에, 주석 내용이나 여러 가지 그 사업보고서 내용을 보면은, 에, 합병이 얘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합병 재고로 들어온 재고로 저는 인식을 하는데, 이게 어느 한 군데라도 그 주석으로 달아주질 않았어요. 어, 그러면은 이런 게 다 오해를 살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어느 기업 할 때마다 계속 이거를 주장합니다만은 재고 관리 흐름 데이터를 공시해라. 이것이 이제 스카이 홀딩스가 계속 요구하고, 어, 주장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 매출원가 검증까지 해봤는데요. 전체 재고 자산의 증감을 기준으로 한 매출원가는 성과를 왜곡할 수 있다. 아, 그래서, 어, 회사의 그가 제시한 데이터를 가지고 산출한 피총 제조 비용에서, 어, 전체 재고자산을 더하고 기초 전체 재고자산을 더하고 그 다음에 기말, 어, 전체 재고자산을 빼면은, 예, 매출원가가 나오게 됩니다. 그게 일조 구천육백삼십이억 원인데, 예, 결산 매출원가는 일조 구천삼백이십이억 원으로서 무려 삼백구억 원의 이 적게 산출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문제라는 거죠. 이게.
아, 그 비성분에 에, 또한 그게 생산 재료비가 사용량이어야 되는데 아마도 매입량으로 또 그 되어 있을 겁니다. 그렇게 이제 성과가 왜곡되는 근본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그래서 어, 매출원가 가지고 현금 흐름표 재고자산의 증감액이 예, 맞았다 해서 어, 외부 감사 의견들은 적정 의견들을 많이 내고 있는 게 현실이지만 어, 스카이홀딩스는 차별되게 이렇게 분석해냄으로써 어, 매출원가 산식의 불합리성을 어, 지금 강조하고 있는 거죠. 어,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생각하면은 분식회계 개연성이 없다고 얘기할 수 없다라고도 그냥 표현할 수 있는 겁니다. 어, 예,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경영평가 지표로 와서 어, 더블유씨에이아이 그 재고자산 에, 회전율은 십오 점 육 회전으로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그 떨어지면은 분명히 원재료 가격이 크게 상승했을 것이라고 추론하게 되고요. 티오이 생산성도 떨어졌습니다. 그러면은 판매 가격도 떨어졌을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렇게 추론을 할 수 있는데 어쨌든 동일 방향의 에, 움직임은 에, 전반적으로는 그 재고자산 매출원가 회계가 투명하다고 가정을 하지만 검증을 해야 됩니다. 검증을 하려면 원재료 가격이 크게 상승했던가 제품 가격이 상승을 했던가 아니 하락을 했던가 이렇게 돼야 됩니다. 어, 그래서 다음 단계로 넘어가면은 원재료 가격은 농심과 마찬가지로 그 크게 그 상승을 했습니다. 대두유가 칠십삼 점 사 퍼센트나 폭등을 했고요. 인도네시아 같은 데서 나오는 팜유가 팔십 점 구 퍼센트나 크게 폭등을 했습니다. 이러면 이제 원가 상승 압력이 엄청 오겠죠. 그 원가 상승 압력은 가중평균, 이것이 이제 매입량으로 얼마냐 해가지고 매입 비중을 어, 가중해서 그 산출해야 되지만, 아, 그런 데이터까지는 예, 공시를 하지 않으니까 감으로 볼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제품 가격도 소소하게 전반적으로 조금씩 올렸습니다. 아, 여기 면 제품이 좀 있는데요. 오 점 사 퍼센트 분이 상승을 못 시킨 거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이 이제 시장 경쟁 때문에 크게 올리지 못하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어, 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판매 가격이 하락했다는 것은 그러면은 검증이 되지 않지 않느냐 이 얘기가 아니고 이 경우에는 상대적인 의미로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원재료들이 크게 오십 퍼센트 이상, 어, 상승을 했는데, 급등을 했는데 상대적으로 제품 가격들은 에, 인상을 못 시켰다면은 가격이 하락했다라고 표현도 할 수 있는 거죠. 아, 그래서 전반적으로는 회계 투명성이 에, 있다고는 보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재고 자산의 변동 기준의 그 차이로 인해서, 어, 오해 내지는 곡해가 일어날 수 있다. 아, 그러니까 매출원가의 그 산식은 에, 가공비 배부 재고 자산만 대상으로 매출원가를 산출해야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 어, 드리고자 합니다. 캐펙스 자본적 지출은 투자로서 백오십팔억 원의 투자가 있었습니다. 이에이티 세후 현금 순이익은 이천이백십육 원으로, 육억 원으로서, 어, 십이 점 오 퍼센트, 전년보다 사 점 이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주가 하락 요인에 이게 들어갈 수 있겠습니다. 에프씨에프씨 채권자 잉여 현금 흐름은 천팔백억 원을 추가로 그 차입을 해서 이자부채 레버리지율은 이십이 점 육 퍼센트로, 어, 증가했습니다. 이런 것들이 비유동자산에 투자하는 것도 있겠지만은 그 천팔백억이나 했다는 것은 그 원재료 확보 등으로 해서 돈의 그 수요가 아, 크게 증가했기 때문이라고 판단됩니다. 주주잉여 현금 흐름은 이익배당률 성격이고요. 어, 이천이십 년도는 이제 다른 요인이 있습니다만은 일 점 오 퍼센트 알오이 일 점 오 퍼센트 수준이면은, 어, 뭐 높지도 낮지도 않은 배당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에프이엠 최종 오십칠억 원의 현금이 유출됐습니다. 어, 현금 버퍼율은 십칠 점 육 퍼센트로, 어, 어, 전년보다는 이제 크게 그, 어, 여-, 보유율이 그 상승했습니다. 이익잉여금은 칠백삼 퍼센트로 상승했고요. 납입자본 성장률은 칠 점 삼오 퍼센트로, 어, 성장했습니다. 어, 진행 중에 약간의 버그가 있어가지고, 어, 이 부분은, 어, 다시 이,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비투비 거래로서 비유를 해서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아, 분석을 통한 그 데이터들을 통해서 이천이십이 년도 판매 계획을 시뮬레이션 하는 게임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모 거래처에 이백사십만 원의 그 매출을 했었는데 그때 이제 스루풋율이 이십팔 퍼센트였고 재고 회전율은 십오 점 육 퍼센트였다. 아, 이, 이, 이런 그 데이터를 가지고 이천이십이 년도 목표를 세운다면은, 아, 매출 재료비가 십이 퍼센트 정도 오를 것 같다. 아, 그 다음에 그 스루풋율은 그대로 가져가고 재고 회전율을 십육 회전, 어, 하는 것으로 계획하면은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이백칠십만 원어치를 그 납품을 해야 된다. 이백칠십만 원으로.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견적은 눈에 익은 방식의 전략을 써서 그 위에 나온 그 금액들을 가지고, 어, 이 가공비는 일 퍼센트 증가한다고 보고 판매관리비는 십 퍼센트 증가한다고 보고 이익은 오십 퍼센트 확보를 더 한다. 이렇게 보면은 예, 견적 가격은 이백칠십이만 사천 원꼴로, 어, 산출이 됩니다. 아, 그러면은 에, 이백칠십만 원의 에, 계약을 에, 성공했다. 이렇게 이제 그 예측을 해보게 됩니다. 아, 결과론적으로 전체라 그러면 이조 칠천억 원의 매출 목표를 그 오너한테 승인을 받았다. 경영진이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죠. 그러면 이제 실행을 어떻게 하느냐의 문제가 있는데요. <clears throat> 이 판매 가격 결정 후 액션 플랜이라고 이름을 붙여봤습니다. 예, 실행 결과는 예, 스루풋율을 그대로 가져가고 재고 회전율만 십칠 회전으로 올린다면은 결과는 아, 이백칠십만 원의 계약을 했어도 이백구십만 원어치 예, 추가 발주를 이십만 원꼴 더 받을 수 있다. 아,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아, 그러면은 예, 계획 대비 매출액은 오 점 육 퍼센트, 매출 재료비는 오 점 육 퍼센트, 어, 증가를 하죠. 그럼 매출이 증가를 하면은 거기에 가공비나 판매관리비도 변화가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이 변화율을, 어, 산식을 만든 게 이 재고 회전율의 증분율을 어느 정도 반씩 나눠서 그 영향을 미친다. 한마디로 오십 퍼센트 정도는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가정을 하는 것입니다. 아, 그렇게 되고, 그렇, 그렇게 되면은, 아, 예상은, 아, 이천억 원, 이십만 원대의 그 이익을 올릴 수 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증명이 되는 게 그 스루풋 회계는 이 매출 재료비는 매출액에 비례한다는 게 이렇게 퍼센테이지로도 어, 나타납니다. 근데 이 오뚜기를 녹화하기 전에 농심거를 했는데 그게 안 맞았거든요. 그게 안 맞았다 그러면은 뭔가 그 어, 생산 재료비부터 어, 뭔가 좀 매출원가 산출 방식이 이상이 있다. 음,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산식에 의한 것이 에, 합리적이라는 것이 입증이 됩니다. 어, 그 말씀을 또 좀 강조해 드릴 수 있고요. 만약에 이게 틀리다고 한다면은 어, 뭔가 그 제조 원가의 계산 방식이나 매출원가 계산 방식에 어떤 기준이 불분명하다 하는 것을 입증하는 추가 보완 그 증거로서 제시할 수 있는 아, 그런 거로 이용할 수 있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또 하나 C플랜이라는 것을 제가 생각해 봤는데요. 손익분기점 산식을 조금 그 진화시켜 본 방법입니다. 이 손익분기점은 그냥 오이 나누기 스루풋율이거든요. 예, 이거에다가 이제 목표 이익을 그 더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운영비용에다가 profit 목표 이익을 더해 가지고 그것을 스루풋율로 나누면은 물러설 수 없는 마지노선의 매출액이 나온다. 이게 뭐냐? <clears throat> 아까 그 이백칠십만 원에 계약을 했는데 좀 더 올려야 된다는 얘기죠, 사실상. 그래서 이런 어떤 그 어, 손익분기점에 의한 계획도 세울 수 있기 때문에 A plan과 C plan 그 사이에 에, 견적 전략을 여하이 잘 내서 어, 사업 계획이 성공할 수 있는 그런, 그런 길을 찾을 수, 찾을 수 있는 어, 융통성을 보여줄 수 있는 어, 그런 그 미래 계획 알고리즘 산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clears throat> 이상 어, 오뚜기에 대한 에, 실적 분석과 이천이십이 년도 어, 계획에 대해서 시뮬레이션 게임을 즐겨봤습니다. 감사합니다.